이 광고는 이십 대 소비자 댓글을 그대로 실행하여 만들어진 광고입니다. 자취방에 와서 함께 요리하자는 손님의 댓글! 야채, shake it, shake it. 하고 싶은 대로 다 해준다. 풀! 짜요? <laughs> 인상 썼는데. <laughs> 이화여자대학교 앞에서 같이 춤을 춰달라는 희원님의 댓글! 하고 싶은 대로 다 해준다. 풀! 차차와 함께 놀아달라는 성민님의 댓글을 받고 왔습니다. 오! 우와! 천천히 달려. 야! 하고 싶은 대로 다 해준다. 풀! Good boy. 복싱대회 준비 중 응원을 보태달라는 나영님의 댓글! 잽! 잽! One, two, 잽! 하고 싶은 대로 다 해준다. 풀! 백만 스물여덟! 아, 백만 스물아홉! 백만 스물아홉! 하나만 더! 더! 집으로 와서 다정한 손길로 귀를 봐달라는 주원님의 댓글. Close your eyes. Close your eyes, baby. 하고 싶은 대로 다 해준다. 풀! 이유. 노다지네 노다지야. 월미도로 와서 바이킹을 대신 타달라는 손님들! 내가 왜 님도 와서 다! 하고 싶은 대로 다 해준다. 풀! 풀 아니고 끝! 끝 끝! 요금제부터 멤버십 프로모션까지 요즘 피플이 원하는 모든 것을 하고 싶은 대로 다 해준다. 엘지유플러스 풀. 아직도 남았어! 뭐야? 영지씨 이 댓글을 보신다면 지금 당장 하던 일을 멈추시고 퇴근해주세요. 이거 내가 쓴 댓글이죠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